스크린 골프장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캐비넷이 여기.
여기는 이제 그 골프 연습장인데 이제 개인 사물함입니다.
아, 골프 연습장. 아, 골프 연습장의 개인 사무함.
예. 개인 사물함. 그 여기 이제 보면 스크린 골프가 그 14타석이.
스크린 골프하고, 와, 굉장히 그 많네.
그렇죠. 이 보통 서너 개가 아니고 이렇게 규모가 큽니다. 그리고 이제
그리고 이제 간격도 넓어가지고, 서로 방해 안 되고 좋네.
그렇죠. 예. 그리고 이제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이 기계 자체가 GDR입니다.
네. 음, 음, 음,
요거는 뭐냐면 이제 그냥 천으로만 돼 있는 그런 골프 연습장이 아니고 내 자세를 교정을 해주는
음, 음.
그 제품이거든요.
아,
요거는 좀 굉장히 좀 더 가격이 고가입니다.
고가의 제품이네요.
그게 지금 여기 다 구비가 돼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뭐 개인 친목 도모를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죠.
어, 어, 와,
요렇게 굉장히 규모 큽니다. 여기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테이블에
음, 음,
입주민들이 이걸 다 누릴 수가 있는 거죠.
음.